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은 제가 잠깐 마스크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에어리넘 2.0이라는 마스크인데 이게 스웨덴에서 나오는 초미세먼지까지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조금 비싼 마스크입니다. 면세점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게 1.0 버전을 제가 쓰고 있었는데 조금 독특한 형태의 마스크입니다. 일반 마스크하고 비슷한데 앞쪽에 꼭 방독면 필터 같은 게 있어서 먼지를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거는 설명서네요. 기본 세트에 교체 가능한 필터가 두 개 들어있는데 일단 포장부터가 일반 마스크하고 좀 많이 다르죠. 이렇게 열어보면 필터, 마스크 조립 순서, 필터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분리되냐. 자, 일단 이걸 열어보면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제가 선택한 색상은 그레이입니다. 그레이 컬러의 마스크. 이렇게 보면 일반 마스크랑 사실 크게 차이점을 못 느낄 것 같지만 요게 따로 또 먼지를 걸러주는 필터가 이렇게 있고, 안쪽에 보면 케이스네요. 요건 기본 구성품은 기존에 나왔던 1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트래블 포켓. 여행할 때 쓰는 거죠. 그리고 필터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어반 필터 2.0. 보통 요즘 검은색 마스크가 유행인 것 같은데 저는 그 똑같은 게 싫어서 그레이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필터를 한번 열어보면 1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필터가 1이랑 호환이 안 된다고 그러던데 일단 1이랑 비슷한 형태입니다. 원래 제가 이거 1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요건 목끈입니다. 목에 걸 수 있는 끈이고, 그리고 이건 앞쪽에 필터 앞쪽에 장착하는 필터막입니다. 이쪽으로 필터는 안쪽 필터는 이렇게 마스크에 끼워서 마스크 홈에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 안쪽 필터를.
예, 요렇게. 그리고 요 막에 필터는 한번 구매하면 그러면 15일 정도 사용하면 100시간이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우리가 하루 종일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깥에서 사용할 경우 보통 평균 한 15일, 그러니까 한 달에 필터 2개 정도. 자, 이렇게 안쪽 이러면 일단 마스크는 완성입니다. 마스크 끈은 여기 이렇게 끈에 걸어서 이게 목에 걸고 다닐 수 있는 마스크입니다. 이런 식으로 끈 길이를 맞춰 가지고 걸어주면 끝. 면세점에서 이게 보통 5만원대 가격에 팔리고 있습니다. 국내 쇼핑몰에서 구매하면 7만원 좀 넘더라고요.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되는데 이게 1보다 목끈이 좀 짧아요. 이게 꽉 끼더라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면 이렇게 목에 그러는지 좀 갑갑한 느낌이 있네. 이건 에어리엄 마스크 1도 같이 보여드릴 건데 이거보다 목끈이 깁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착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착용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이건 이전에 사용하던 건데 에어리엄 마스크 1입니다. 이건 목끈이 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